지금 이 부품 같은 경우는 한 덩어리 그냥 뭉친데, 와, 어떻게 이렇게 한 몰드에서 이렇게 단차가 심하게 찍어낼 수 있는지 진짜 의문스럽네요. 이것도 기술인데 이렇게 찍어내기도 힘들 것 같은데, 지금 보니까 몰드 두 개가 이게 아구를 안 맞추고 대충 그냥 접합한 상태에서 다 찍어낸 것 같거든요. 완전 엉망입니다. <laughs> 야, 기가 막히네요 이거. 이거 뭐 레진은 저리 가란데요 완전히. 레진 키트 작업해 보신 분 알죠? 사포질로 시작해서 사포질로 끝납니다, 레진은. 지금 레진 같은 경우는 그 완전체 키트은 안 만들어 봤고, 그 건담 헤드 있죠, 헤드. 상반신까지, 상반신이 아니고 목 부분 이렇게 해갖고 건담 헤드가 있거든요. 억수 멋집니다, 그거. 만들면 한 이만한데. 그거는 한 몇 개 만들어 봤거든요, 레진으로 된 거. 와, 진짜 레진은 죽습니다, 죽어. 하루 종일 사포질 해야 됩니다. 부품 깎아낸다고. 근데 지금 거의 레진 수준입니다, 이게. 뭐 지금 하루 종일 사포질만 하고 있는데. 이 신나 묻으면 녹아보는 거 아닌가 지금 걱정이거든요. 혹시라도 이 내가 명품 킷 리뷰를 보고, 와, 나도 저걸 사서 도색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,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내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후회를 하고 있거든요. 그냥 건담 반다이 거 사서 하시기 바랍니다. 죽습니다, 죽어, 이 지금. 내가 이러려고 건담을 시작했나 하는 지금 자괴감까지 들고 있거든요. 그냥 이거는 저 조카들 아들내미 선물용 그냥 후딱 조립해서 주는 그 딱 그 용도 외에는 없습니다. 진짜 사포질을 진짜 명품 사포질을 나는 명품스럽게 가꾸고 싶다, 진짜 미친 듯이 한번 갈아내보고 싶다 이러면 내가 이 키트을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. 사포질은 뭐 도사될 깁니다. 이거 하나 완성시키면 단차 다 제거하고 완성시키면 아마 사포질의 달인이 돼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적당히 하고 스페이스 뿌리고 다시 확인을 해봐야 돼. 잘 안 보입니다. 흰색이라서 이제.
이야, 이 엄청난 수축이 지금. 이거는 내가 진짜 내가 초등학교 때 그 문방구 앞에서 뭐 50원짜리 장난감 이런 거, 그때 50원 했습니까? 장난감 100원 했나? 그때 뭐 아카데미 이런 거, 그걸 샀을 때 봤던 그런 수축, 그 이후로는 이런 거대한 수축은 내가 본 적이 없거든요, 프라모델에서. 이거는 나는 처음에 무슨 패턴인 줄 알았습니다, 이거 다리에. 그래가 반대쪽을 보니까 또 없더라고요. 이건 뭐 오른쪽 왼쪽 구분하는 것도 아니고 이 발이거든요. 어마어마한 이거 뭐 분화구가 두 개가 딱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도저히 갈아내 갖고는 다 갈아내야 될 것 같아요. 퍼티로 메꿔야 되겠네. 아, 내가 이 키트에다가 퍼티 작업까지 할 줄은 내가 꿈에도 몰랐습니다. 내가. 이거 재료비가 더 드는 것 같은데요. 뭐 적당히 메워졌죠. 이게 또 스페이스 뿌려보면 또 약간 더 들어가 있거든요. 이게 홈 같은 수축 같은 거 메울 때 이 방 같은 경우는 너무 큰 경우고, 그냥 살짝 뭐 있는 경우는 완전 갈아내버리면 되고, 아, 이걸 갈아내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위치나 그 더 이상 갈아내면 뭐 안 되는 그런 상황이면은 순간 접착제로 그 얇은 것들은 그냥 메워도 됩니다. 그 순간 접착제인데 완전 물처럼 된 거 말고 이런 거 좀 약간 뻑뻑한 거 있죠. 이렇게 보면 안에 물성이 이 뻑뻑한 순간 접착제 그걸로 묻혀놓고 건조시킨 다음에 갈아내면 되거든요. 지금 뭐 다시 일단 스페이스 뿌리고 다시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.
자, 이것은 그 명품 킷만 몸을 담글 수 있다는 그 초음파 세척기입니다. 뭐 어지간한 그런 키트들은 이게 몸을 담글 수가 없죠. 자, 이제 스페이서 작업입니다. 아, 이 사포질한다 시급했거든요. 일단 스페이서를 한번 뿌려보고 다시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흰색 부품이라서 잘 안 보이거든요, 손질한 부분들이.
자, 이제 적당히 가공하고 스페이스까지 올렸거든요. 일단 빠르게 이거는 제가 이거는 가조를 안 하고 그냥 바로 도색을 해서 바로 조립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어느 부품이 어디에 꼽히는 건지 지금 감을 못 잡겠거든요. 이거 몇 개 안 되는데. 그래서 일단 이 가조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페이스 상태로. 이야, 뿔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이거? 어떤 뭐 수학적인 데이터나 뭐 자료, 근거 사진, 뭐 이런 고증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이거는 그냥 이 뭐 거기 일하시는 분 그냥 머릿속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한 것 같거든요. 초등학생한테 이걸 하나 팔았거든요. 와, 집에서 지금 막 씨바 씨바 하고 있겠는데요.
But eventually my spirit breaks. Can't get the final word.
이 초등학생은 힘이 없어서 못 만들겠는데 이거 전부 빡빡해가지고. 아, 이게 허리구나. 난 이게 도대체 어디 들어가는 건지 뜯을 때부터 궁금했었는데. 아, 미치겠네. 이 지금 여기 구멍에 맞는 이 조인트가 없습니다 지금. 이건가? 여기 막혀 있는데 이거는.
Don't come round and waste my time.
와, 돌겠다 이거.
A generation of my time.
아, 나 이것들이 진짜 지금 이거 허리 부분 지금 그 순놈이 이 정도 두께거든요. 지금 안 들어갑니다 이거. 이게 들어갈 만한 조인트 자체가 없습니다. <laughs> 돌아버리겠네 진짜. 남아있는 건 이리 많이 남아있는데. 아, 이거 잘라내고 그냥 나중에 하고 붙여야 되겠습니다 이거.
눈치를 채셨는가 모르겠는데 이게 딱 보면 베이스도 있습니다. 나 이 금색이 뭔가 뿔인가 뒤쪽에 뿔이 또 들어가나 했더니 이 역시 명품스러운 뭐 잃지 않죠. 야, 다 됐습니다. 완전 개귀여운데 완전. <laughs> 참 완전 깜찍합니다 지금. 이게 건담 스페이스만 올려가지고 가져해 놓으면 억수 이쁩니다. 큰 것들도 그렇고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? 이거 그냥 스페이스만 올려가 전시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이 색깔이 아마 못 보신 분들은 실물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. 억수 이쁩니다. 느낌이. 짜잔. 정확한 이름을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건담입니다. 정가 7,000원. 머리 푹 숙이고 있는 거 보소 이거. 까딱하면 한 대 7포즈죠 완전. <laughs> 참 간지 쩔지 않습니까? 뒤로 돌아. 이야, 이걸 내가 지금 왜 도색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SD 상당히 귀엽네요. 시난주 한 개 만들어 봤었는데 그것도 상당히 귀엽거든요. 이야, 이것도 뭐 아구만 딱딱 맞으면. 또 SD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좋아하죠. 이 맛에 이게 멋이 몽땅한 것 같아도 이게 실제 보면 억수 귀엽습니다. 사이즈가 이렇습니다. 전체 사이즈가 PG 다리 사이즈 반도 안 됩니다. 이게 이제 희한한 게 잘 보시면은 방패 사이즈가 자기 머리 한 개 커버도 안 됩니다 지금. 이거 뭐 하려 들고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방패로 이 머리가 지금 커버가 되겠습니까 지금? 바보도 아니고 이거 뭐 방패를 좀 큰 걸 사서 차고 다니든가 하지. 지금 이놈을 도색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지금 이거 일마 같은 경우는 지금 조립을 이 양쪽으로 끼워 넣은 부품 이런 것들 있죠. 이거는 지금 순접을 해가지고 접합선을 다 없애고 이게 지금 아구가 맞아가 딱 안 붙거든요.
까고가 맞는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전부 다 다 뜨거든요. 아무리 꽉 눌러도 지금 머리 같은 경우도 지금 완전 벌어져 있죠. 눌러도 이게 안 됩니다. 어깨도 그렇고 모든 부품이 지금 다 그렇거든요. 그래서 명품이죠. 장인의 손을 바라는 뭐 그런 컨셉인데, 그래서 지금 이거를 완성을 시키려면 시간이 저거를 순접을 해서 완전 접합을 시키고 그 부분 또 접합선을 다 없애주고 그리고 나서 지금 통짜로 도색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렇게 하려면 이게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지금 저 PG 이거부터 빨리 완성을 해가지고 이벤트로 빨리 드려야 되니까 요거는 일단 이 상태로 일단 보류를 하겠습니다. 이거 손대기 시작하면 이 레진보다 일 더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세워둬도 이쁘네요. 이거 원래 이거 스페이스만 올려놓고 건담 만들어놔도 이쁘거든요. 에헤이 참. 야, 이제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정신을 못 차립니다 지금. 일단 뭐 이놈은 그렇게 하고 다시 저 지금 작업하던 거 PG 저걸 조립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